실내에서도 배드민턴 MVP 되기. 집에서 쉽고 재밌게 배드민턴 즐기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더포인트 셀프 실내 배드민턴 연습 훈련 돌아오는 셔틀콕. 이름부터 길어서 궁금해서 가져와 봤음. 나일론 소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 좋고 LED 기능은 없지만 그게 오히려 방해될 일이 없어서 좋음. 본품만 딱 들어있는데 혼자서도 계속 치면서 연습할 수 있다는 점이 완전 장점. 배드민턴 초보자들에게 필수템이 아닐까 싶음. 집에서도 실력을 쑥쑥 키울 수 있어 너무 유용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실내 배드민턴 연습용 리턴 셔틀콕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내구성이 엄청 좋긴 하네. 셔틀콕이 날아가도 자동으로 돌아와서 혼자서도 연습할 수 있고 세게 쳐도 망가지지 않아서 오랫동안 쓸 수 있음. 3개입이라 친구들이랑 같이 써도 부족함이 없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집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음. 배드민턴 실력 향상에 딱 좋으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배드민턴을 혼자서도 연습할 수 있는 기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츠박 셀프 배드민턴 연습기 리턴콕이라는 데 라켓까지 사은품으로 줌. 혼자서도 쉴 새 없이 리턴할 수 있어서 완전 편리하고 운동하기 딱 좋음. 시간 장소 상관없이 배드민턴을 즐길 수 있으니 배드민턴 초보부터 고수까지 다 좋겠어. 운동 후에도 깔끔하게 정리 가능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